네, 안녕하세요. 어, 저희 아모가 이제 mainnet이 시작이 되고 네, 본격적으로 staking이라는 그런 서비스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staking을 하는데 앞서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을 몇 가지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촬영을 했으니까 보시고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해가 어려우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뭐 카카오톡이나 아니면 저희 이메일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staking이라는 정책 자체가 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staking은 음, 말하자면 일정량의 코인을 자기가, 이제 저희는 아모겠죠. 일정량의 아모 코인을 담보로 제공을 하고, 그렇게 담보로 제공한 코인만큼의 그런 어떠한 혜택을 받는 일종의 뭐 보증금이랑 유사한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보증금이랑 유사하다는 점에서 어떤 게 유사하냐면, 일단 보증금은 내가 그 돈을 뭐 쓰지는 못하지만, 걸어놓은 거니까 쓰지는 못하지만 그 돈이 누군가한테 넘어가는 건 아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staking이라는 걸 함으로써 그 코인은 lockup이 걸려서 더 이상 사용을 하지는 못하지만 제가 그 코인의 소유권을 넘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코인은 여전히 저의 소유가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언젠가 staking을 그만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는 보증금과 마찬가지로 반환을 받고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대신에 뭐 보증금을 반환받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staking, 보증금을 걸어서 staking을 하면은 그 자기가 staking을 건 만큼 어떤 이익이 있습니다. 뭐 블록을 생성하면 블록 보상이라는 걸 받는데요. 하지만 반대로 이거를 소홀히 해서 어떤 뭐 전체 블록체인에 악영향, 악영향을 끼칠 경우에는 그 자기가 걸어놓은 보증금이 일부 없어지는 그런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가 그 staking에 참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검증자라고 하는 그런 자격으로 참여를 하는 겁니다. 검증자는 자기가 staking도 걸어야 되지만 거기에 플러스로 노드 운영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실제로 블록을 생성하는데 직접적으로 관여를 하는 거예요. 네, 직접적으로 관여를 하고 그만큼 보상을 조금 더 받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는 위임자라고 해가지고 말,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검증자들이 여럿이 있으면 그 중에 뭐 제가 마음에 든다 하면은 그쪽에다가 자기의 코인을 위임, 네, 뭐 자기가 보-, 자기의 보증금을 그쪽에다 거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그 사람이 마-, 검증자가 보상을 받을 때 일정 부분에 대한 지분을 요구해서 같이 받아갈 수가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밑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임자 역시 마찬가지로 검증자가 어떤 잘못을 해가지고 페널티를 받을 때는 같이 비, 그 페널티를 받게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유의가 필요합니다. 네. Staking이라는 걸 그럼 애초에 그 보증금을 왜 걸고 staking을 왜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이 있으실 수가 있는데요. 어, 블록체인이라는 거는 보시다시피 뭐 하나의 컴퓨터에서만 모든 게 처리가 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컴퓨터의 이런 조합에서 그런 연결상에서 동일한 데이터를 공유하는 구조입니다. 이런 컴퓨터 하나하나를 노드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노드가 여러 개가 있을 수가 있고 이 여러 개의 노드들이 동일한 데이터를 공유하기 위해서 블록이라고 하는 그런 다, 데이터의 단위를 이 많은 노드들 중에 하나씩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블록을 하나 만들었으면 이 만들어진 블록을 다른 사람들한테 공유를 해서 다 동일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야 블록체인의 의미가 있지, 서로 중구난방으로 데이터를 막 만들어서 가지고 있으면은 블록체인을 하는 의미가 없죠. 그래서 이 많은 컴퓨터들 중에 어떤 컴퓨터가 블록을 만들 것인가를 결정하는 게 바로 이 합의 알고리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미 잘 알고 계시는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라고 하는 코인들은 피오더블유라고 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채굴이라고 하죠. 이 채굴을 통해서 채굴에 성공한 컴퓨터가 블록을 만드는데 이 채굴 과정이 아주 비효율적이에요. 어, 이 다섯 개가 있다고 하면은 이 다섯 개의 컴퓨터가 동시에 수학 문제를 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중에 뭐 재수가 좋았거나 혹은 뭐 좀 더 성능이 좋아서 먼저 문제를 푼 컴퓨터가 이 블록을 만드는데, 그리고 블록을 만들고 블록을 만든 거에 대한 보상을 받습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이 다섯 대의 컴퓨터가 다 같이 수학 문제를 풀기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정답자는 하나고, 그러면 나머지 네 대는 그동안 괜히 전기세만 날린 거죠. 그러니까 이런 비효율이 있기 때문에 이 비효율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게 바로 이런 피오에스 혹은 디피오에스라고 하는 방식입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순번이 정해져 있어요. 이번에는 네가 만들고 다음엔 내가 만들고 그 다음엔 네가 만들어라. 이런 블록 생성의 순번이 정해져 있는데 이 순번을 정할 때 다 같이 공평하게 순번을 정하면 오히려 역차별이죠. 왜냐하면 얘 같은 경우에는 나는 백만 아모를 보증금으로 걸었고 나는 뭐 보증금을 만, 만 아모밖에 안 걸었는데 둘 다 동일하게 블록을 생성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오히려 얘는 어 그럼 나는 왜 백만이나 걸었지? 나도 만 개만 걸을래 하면서 이 전체적인 네트워크가 상당히 취약해질 수가 있죠. 그래서 나오, 그래서 요 자기들 이 각각의 컴퓨터들이 보증금을 건 금액만큼 그 블록을 생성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이 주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을 좀 더 단순화시켜서 말씀드리자면 일종의 경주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다섯 대의 컴퓨터가 블록 생성을 위한 어떤 골이 있으면 이 골을 향해서 경주를 합니다. 다 동일선상에서 출발을 하는데 블록이 하나 생성될 때마다 자기가 staking을 건 수량만큼 전진을 하는 거예요. 즉 얘는 백 개만큼의 staking, staking을 걸었으니까 한 칸만 전진하고, 얘는 이백의 staking 걸어, staking을 걸었으니까 두 칸을 전진하고, 얘는 세 칸을 전진하고 하는 식으로 더 많은 staking을 건 애들일수록 더 빠르게 전진을 해서 블록을 생성할 기회가 많이 생기겠죠. 그리고 블록을 생성하고 나면 다시 줄의 맨 뒤로 가서 다시 자기의 속도로 전진을 하고, 이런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항목 중에 검증자라는 게 있고 위임자라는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 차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검증자가 되기 위해서는 뭐 백이라는 아모 코인도 있어야 하지만 이 코인을 그, 이 코인과 무관하게 블록을 생성하는 작업을 직접 해줄 이 컴퓨터 노드라고 하는 게 있어야 됩니다. 어, 여기 보시면 요 다섯 개의 노드들 중에 하나가 되겠죠. 이런 노드라는 컴퓨터가 있어야 되고, 이 검증자는 노드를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기술적 지식과 그리고 노드를 운영할 수 있는 뭐 자본이 어느 정도는 있는 분들이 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데 모든 사람이 다들 그렇게 컴퓨터를 잘 아는 것도 아니고 뭐 자기가 비용을 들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검증자가 자기의 노드를 구축해 놓으면 여기에 나는 그냥 내 암호를 일부 뭐 위임을 하고 여기에 대한 지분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분들은 위임자라고 합니다. 어, 말하자면 이쪽은 일종의 회사를 차리는 거죠. 회사를 차려서 거기에 자기의 자본금을 넣고 이걸로 뭔가 사업을 해서 돈을 버는데, 나는 내가 직접 사, 사업을 하기는 조금 부담스럽고 거기에 주식 정도를 사겠다라고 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검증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노드를 운영하실 수 있는 그런 지식이 어느 정도 있으셔야 된다라는 그런 진입장벽이 좀 있다고 보면 되죠. 그래서 장점으로는 어, 검증자가 되었을 때는 더 많은 보상을 받습니다. 그리고 단점으로는 노드를 운영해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이 있죠. 더 많은 보상을 어떻게 받게 되느냐, 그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검증자가 백 개의 암호로 백 개의 자본금을 걸고 검증을 시작했다고 할게요. 그리고 위임자분도 마찬가지로 백 개만큼의 암호를 뭐 주식을 사는 느낌으로 여기에 위임을 했다고 할게요. 그러면 이 노드는 총 이백의 암호를 가지고 블록 생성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 위에 봤던 요 달리기에서 이백의 속도로 계속 달려서 블록을 생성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네. 그러면 이백의 속도로 달려서 매번 블록을 생성할 때마다 십 아모의 그런 보상을 받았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 십 아모를 받았고 서로 백씩 둘 다 staking을 걸었으니 나는 <clears throat> 나도 너도 오십, 아니, 오씩 나눠 가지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검증자 입장에서는 아니 나는 노드도 운영하고 전기세도 나가고 내 수고도, 수고도 들어가는데 똑같이 나눠 갖는 건 좀 나에게 역차별이 되지 않겠냐. 그래서 자기가 일정 부분의 수수료를 떼게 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육 대 사의 비율, 비율로 나누자, 뭐 이런 정도의 그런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검증자가 더 많은 보상을 얻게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저희 아모의 현재 보상 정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블록이 생성될 때마다 그 블록 내에 transaction당 영 점 일오 아모의 코인을 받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블록과 transaction이라는 것에 대한 그런 개념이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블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요 하나하나의 데이터의 뭉텅이, 데이터 꾸러미를 네, 블록이라고 하고, staking이라는 거는, 네, transaction이라는 거는 이 블록 내에 기록된 하나하나의 데이터를 transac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 블록 같은 경우에는 녹색, 노란색, 회색이라는 세 개의 transaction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런데 이 transaction은 요 뭐 자동차나 아니면 이런 데서 올라온 것뿐 아니라 코인의 거래, 예를 들어서 철수가 영희한테 백 아모를 보냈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도 하나하나의 데이터, transaction이 되기 때문에 이 transaction은 각 블록에 얼마나 들어가게 될지는 그때그때의 상황에 따라 달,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어, 보시면 최종적으로 얻게 되는 보상은 네트워크 활성화와 staking의 비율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그래서 내가 뭐 백만 아모를 staking하면 얼마를 보상으로 받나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걸 저희가 정확하게 백만 아모를 넣으셨으니까 뭐 십만 아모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다는 부분이 바로 이런 그 저희 보상 정책이 transaction의 수에 따라서 지급이 되기 때문에 transaction이 얼마가 일어날지는 저희 또 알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정확하게 수, 수치를 말씀드리기는 어렵다라는 걸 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그리고 또 저희가 지금 현재 뭐 일종의 이벤트라면 이벤트라고 할까요? mainnet이 처음 시작을 하고 그리고 그 네트워크가 활성화되고 검증자분들이 많이 들어오는 거를 저희가 원하기 때문에, 왜냐면 검증자분들, 즉 여기 노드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네트워크가 더 안전하고 안정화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최대한 많은 노드분들이 들어오시는 걸 원하고, 그래서 그걸 위해서 일종의 이벤트로 한시적으로 보상을 좀 열 배로 드리도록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transaction당 영 점 일오 아모를 드리는 게 transaction당 일 점 오 아모로 확 늘어나 있는 상태고요. 요 기간은 뭐 저희가 한시적으로 좀 상황을 봐서 어 이제 충분히 뭐 노드가 많이 들어온 것 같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씩 조금씩 비, 보상 비율을 낮춰서 최종적으로는 영 점 일오 정도 수준으로 내릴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이 보상 비율이라는 거는 뭐 저희가 무슨 헌법처럼 막 박혀 있는 게 아니라 어, 참여자분들께서 너무 보상이 많다 혹은 적다라고 하시면 그 부분은 뭐 다 모든 사용자들의 투표를 통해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저희 아모랩스가 마음대로 뭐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런 노드분들의 투표를 통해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현재로서 보-, 그 블록 생성 보상은 가장 메인은 바로 요 transaction당 받는 보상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이더리움의 가스비 같은 느낌으로 어떤 transaction을 보낼 때 수수료를 거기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수수료를 넣어서 더 빨리 처리되도록 하겠다 뭐 이런 게 있으면 그 수수료도 마찬가지로 블록을 생성하신 검증자분이 지급을 받게 됩니다. 어, 그리고 아모 mainnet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각각의 블록을 초당 하나씩 정도 만들고 있습니다. 뭐 정확하게 일 초에 하나씩 만들어진다기보다 약 일 초당 하나씩 정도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검증자분들이 뭐 노드를 운영하시는 수고를 하기 때문에 이 검증자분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우대를 받아서 수수료를 우대를 받아서 네, 보상을 받고 있습니다. 이걸 수식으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어, 이게 되게 이해하시면은 이 요걸 이해하신다면 지금 전체 저희 보상 체계를 완벽하게 이해하셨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떤 블록이 만들어졌는데 그 블록 안에 백 개의 transaction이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를 보상을 받게 되느냐? 어, 지금 이벤트 기간인 거는 제외하고 그냥 일반적인 경우라고 봤을 때 transaction 하나당 영 점 일오 아모를 받게 되죠. 그렇게 되면 백 개의 transaction이 있으니까 십오 아모만큼의 그 보상이 생성이 됩니다. 이 블록 하나에서. 그럼 십오 아모를 어떻게 나눠 갖게 되느냐면 지금 네, 지금 요 어, 말하자면 노드인 거죠. 요 검증자 노드에는 검증자분이 오백만큼의 stake를, staking을 하셨고 보증금을 오백을 걸었고 위임자가 두 분이 계시는데 첫 번째 A 위임자분은 삼백만큼의 보증금, 그리고 B만큼의 B 위임자분은 사백만큼의 보증금을 걸었습니다. 그러면 이 바로 요 전체 노드는 오백, 삼백, 사백, 그래서 천이백만큼의 암호가 그 보증금으로 걸려 있는 거죠. 즉, 요 달리기에서 천이백의 속도로 달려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이백만큼의 보증금을 가지고 십오 암호를 받았으니까 십오, 정확하게 엠빵을, 엠빵, <laughs> 죄송합니다. 정확하게 나누기 위해서는, 어, 십오를 천이백으로 나눠, 나눠서 그만큼의 비중을 가져가야겠죠. 하지만 이 검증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의 뭐랄까 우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계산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보시면은 십오라는 건 전체 보상이죠. 전체 보상에 이 위임자 A분 같은 경우, 위임자 B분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걸었던 보증금 사백만큼을, 사백만큼의 지분이 있고 그 중에 그 지분의 전체, 어, 분모는 자기가 걸었던 사백, 그리고 A가 걸었던 삼백, 그리고 stake 검증자가 걸었던 오백인데 이 오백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의 인센티브가 있기 때문에 곱하기 일 점 이를 한 만큼의 분모가 만들어지고 거기 그 중에 사백만큼의 지분을 가져가게 됩니다. 네, 말이 되게 복잡한데 실제적으로 계산식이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닌데 네, 말로 하다 보니까 상당히 복잡하네요. 네, 이렇게 하면 사 점 육일만큼의 보상을 위임자 B는 받아가게 되고 총 십오 아모 중에서요. 십오, 십오 아모 중에 사 점 육일, 삼 점 사칠, 그리고 육 점 구이만큼의 보상을 받아가게 됩니다. 네, 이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되시면은 뭐 실-, 좀 계산을 실제로 해보시고 몇 번 좀 자세히 보시면은 이해가 충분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어, 한 가지 문제점이 발생할 수가 있는 게, 어, 검증자로서 등록을 했는데 검증자 활동을 잘 하지 않거나 그래서 불성실 검증자로 네, 저희가 처벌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어, 불성실 검증자라는 게 무슨 의미냐? 요 그림을 보시면은 자, 네, 여기서 이렇게 데이터를 받아서 이 노드들이 돌아가면서 블록을 생성을 해야 됩니다. 돌아가면서 블록을 생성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요 노드가 나는 컴퓨터가 꺼져 있다거나 다른 이유로 이렇게 불, 블록을 생성을 안 해요. 블록을 생성 안 하게 되면 얘가 블록을 생성하고 다음에 얘가 블록을 생성할 차례인데 블록 생성을 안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전체적인 네트워크가 멈추게 되겠죠. 물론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그 차점자한테 넘어가거나 뭐 이런 제도가 있긴 합니다만, 결과적으로 어쨌든 얘가 블록을 생성을 안 하는 만큼 다른 노드들이 더 고생을 하게 되고 전체적인 네트워크의 안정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불성실하게 블록 생성에 임하는 경우 뭐 한두 번이야 그럴 수 있다 치더라도 그게 계속될 경우에는 저희가 어떤 처벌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처벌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면 어, 십만 개의 블록을 생성을 하는 동안에 그 중에 팔만 개 이상을 참여해야 됩니다. 즉, 음, 자, 보시면은 얘가 블록을 하나 생성하고 다음에 얘가 생성하고 다음에 얘가 생성하고 이렇게 도는 게 총 십만 번의 십만 번의 블록이 생성되는 동안 팔만 번에 참여를 해야 된다는 건 어, 조금 기술적인 얘기긴 하지만 얘가 블록을 생성하고 나 블록 생성했어 하고 끝이 나는 게 아니라 블록이 생성이 되면 나머지 다른 네 개한테 자기가 보낸 블록에 대해서 검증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검증자라고 부르는 건데요. 얘가 나 이런 블록을 생성했으니 내가 블록 생성하게 맞는지 확인해줘 라고 하고 이렇게 블록의 내용을 얘네들한테 이렇게 보내게 되면 그럼 얘네들이 보고 어, 블록 잘 만들었네 하고 여기에 대해서 어, 잘 만들었어 라고 답변을 줍니다. 그러면 얘는 이 모든 사람들한테 답변을 수렴해서 어, 그러면 이제 진짜 블록이 만들어졌구나 하고 블록을 블록체인 상에 올리게 되는 거죠. 이런 그 합의, 정말 말 그대로 합의 알고리즘이라고 하죠. 이런 합의 과정에 제대로 참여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블록 이 불성실 검증자로서 처벌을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십만 개 중에 팔만 개 이상의 참여를 해야 된다. 그런데 이만 개 이상을 참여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자기가 걸어놓은 보증금의 오 퍼센트를 소각을 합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 검증자의 이 검증자의 백 원에 대해서만 소각이 되는 게 아니라 이 검증자한테 위임을 걸었던 이 사람들의 이 보증금도 같이 소각이 되기 때문에 위임자분께서 검증자를 선택하고 자기의 지분을 위임할 때는 이 검증자가 성실하게 잘 블록 생성을 하는 검증자인지는 확인을 해보신 후에 하셔야 됩니다. 네. 어, 그리고 뭐 소각을 할 때도 뭐 보상, 이 위임자분들이 나는 보상은 조금 받는데 소각은 똑같이 되면은 좀 억울하니까 이 소각 비율도 마찬가지로 보상 비율처럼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많이 소각이 됩니다. 검증자분이. 네.
음, 네, 이 정도로 저희가 뭐 staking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저희 아모 staking의 보상은 어떻게 진행되고 뭐 페널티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저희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토큰 swap이랑 staking에 관련된 일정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미 사월이 넘어갔으니까 요 부분이 되겠죠. 일단 저희가 삼월 말에 mainnet을 런칭하기 전에 뭐 신청을 받고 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는데 그 부분들은 이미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지금 사월 초 바로 요 단계죠. <clears throat> 네, 아직 스-, 저희가 swap 신청 기간을 조금 연장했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연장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swap 신청을 받고 있고요. swap 신청이 다 되고 나면 저희가 실제로 swap을 실행을 하고, 그리고 swap된 코인을 가지고 validator로서 참여를 하실 수 있는 건 다음 주 월요일 정도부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거래소에 지금 거래소에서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고 계시는 아모는 이더리움 기반의 아모 토큰이고, 저희가 지금 마-, mainnet에서 아모 코인을 <clears throat> swap을 하는데요. 어, 코인이 swap되고 나면 거래소에서 거래가 현재는 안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래소에 있는 건 이더 기반이고 지금은 저희는 mainnet은 아모 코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거래소에서 지원하기 위해서 거래소 swap을 하는데 거래소마다 다르긴 하지만 뭐 한 두 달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월 말에 신청을 해서 유월 중에는, 아니, 칠월 중에는 거래소 swap이 완료가 되도록 예, 그렇게 기간을 잡고 있고요. 그리고 거래소 swap이 완료가 되면은 칠월 중순부터는 본격적으로 거래소에서도 저희 아모 코인을 가지고 네, 거래를 하실 수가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칠월 말에는, 음, 칠월 말에는 최종적으로 저희 아모 모든 홀더분들께서 그 모바일 지갑을 통해서 아주 쉽게 swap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어, 대략적인 로드맵은 이 정도가 되겠고, 이 내용은 뭐 늘 말씀드리지만 그 다양한 사정에 따라서 좀 땡겨질 수도 있고 좀 늘어날 수도 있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최대한 땡겨지면 땡겨졌지 늘어, 늘어지지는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토큰 swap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저희가 몇 번 걸쳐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일단 토큰 swap 신청을 하시는 방법은 어, 네, 요, 아, 죄송합니다. 음, 요 주소로 가시면 네, 이렇게 자기 이메일 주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요 네, 동의를 해주시고, 그리고 자기 전화번호, 그리고 현재 자신의 이알씨 이십 토큰 지갑 주소입니다. 현재 자신의 아모 지갑 주소를 넣어주시는데 여기에 거래소 지갑 주소를 넣으시면 안 됩니다. 거래소 지갑 주소를 넣으시면은 어느 분께서 보내신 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개인 지갑으로 옮기신 후에 그 개인 지갑의 주소를 넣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mainnet 지갑 주소를 넣어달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현재 mainnet 지갑 주소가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mainnet 지갑 주소를 발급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절차가 바로 요 유튜브 영상에서 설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걸 보시고 실제 mainnet 지갑을 만드셔서 mainnet 지갑 주소를 여기에 넣으시는 게 아니라 나중에 저희가 이메일을 드리면 거기에 답변으로, 답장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렇게 복잡하게 하는 이유는 이 보안을 위해서인데요. 어, 저희가 이메일을 여기에 기록해 주신 이메일 주소로 요청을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메일 주소를 통해 그 이메일 주소를 통해서 답장으로만 요 mainnet 주소를 주시기 때문에 두 번, 뭐 이메일, 이 이메일의 주인이 맞으신지, 그리고 이 이더리움 주소의 주인이 맞으신지 쪽 두 번의 더블 체크가 들어가기 때문에 더 보안상 안전한 그런 swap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wap 요청 수량은 뭐 천만 개, 백만 개, 뭐 최소한 천만 개 이상이니까 천만 개 이상이 되시겠죠. 어쨌든 천만 개, 뭐 일억 개 이렇게 수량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꼭 이 수량에 맞춰서 저희가 swap을 해드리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이 이알씨 이십 주소에서 그 송금하신 부분만큼만 수량이 뭐 토큰 swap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뭐 얼마나 많은 토큰이 들어올지 참고 삼아서 넣은 부분이기 때문에 정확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증자를 참여하실 것인지 아니면은 뭐 아직 마음의 결정이 안 되셨는지 그런 거 정도를 작성하셔서 제출을 해주시면 저희가 그 입력하신 이메일 주소로 저희가 그 앞으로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그런 안내문을 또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차근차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네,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폼만 제대로 작성을 해주신다면 저희가 그 후에 가이드는 계속 추가적으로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지금 뭐 mainnet 주소 만드는 방법은 요 영상에 있고, 그리고 staking을 참여하는 방법은 저희가 좀 더 기술적인 내용이라서 별도의 영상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staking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들어서 네, 여러분들께서 좀 지루하셨을 수도 있는데, 어, 만약에 staking을 하시겠다라고 하시면은 이 staking이라는 게 뭐 자기의 그런 재산을 stake 그 보증금처럼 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중요한 문제니 여러분들께서 좀 시간을 소요하시더라도 이 영상을 찬찬히 보시고 완벽하게 이해를 하시고 의사결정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